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얼마나 영예로운 순간인가요? 군수님의 표창. 호명되신 두 분, 박정혜님, 안광화님. 자, 먼저 우리 박정혜님 표창장, 청평면 경춘로 팔칠칠 박정혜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 정신으로 청평면 지역발전과 주민화합을 위하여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제십오 회 청평면민의 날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일 가평군수 서태원. 네, 여러분 모야 같은 그 축하 박수 부탁해 올리겠습니다. 우리 청평군수님께서 표창장과 네, 축하의 꽃다발 전해주시면서 사진 촬영 이어가고 계십니다. 네, 지역발전 유공자에 대한 특별한 표창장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시기를 거듭 부탁해 올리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 네, 활짝 웃어주세요. 얼마나 뜻깊은 순간입니까? 네.